터치스크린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울트라PC 일오유오공엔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십오 점 육 인치의 넉넉한 화면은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해상도로 영화 감상이나 업무 시에도 최적의 시각적 경험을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인텔 i5 십 세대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메모리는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해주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하여 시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윈도우 십일이 탑재되어 최신 기능과 보안성을 갖춘 이 리퍼 중고 노트북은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엘지 울트라 피씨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